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늑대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숯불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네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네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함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진 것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열방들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장에서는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다메섹, 곧 아람의 수도인데 여기서 다메섹이라고 하면은 시리아 그 지역을 지금 대표하는 말씀으로 지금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아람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고, 이어서 사 절에서 십일 절은 역시 다메섹에 관한 경고에 포함되는 내용인데 실질적으로는 에브라임, 곧 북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고 있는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아시리, 아수르, 아수르가 강대한 나라를 이루고 많은 나라들을 침략해 올 때에 그 아수르 세력에 맞서기 위해서 아람이 여러 나라와 동맹을 했는데 특별히 북이스라엘과 동맹을 맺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메섹, 곧 아람의 세력과 같은 맥락에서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의 결국에는 그 동맹이 실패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고, 이 특별히 하나님이 그래도 처음부터 택했던 백성 중 곧 북이스라엘은 유다의 형제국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더 중점을 두어서 이 멸망의 예언을 지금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메섹과 에브라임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여러 민족이 이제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다. 그래서 열방들이 예, 침략해오는 이런 상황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데 이들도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다 멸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민족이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세력을 이뤘던 아수르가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그들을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나라들을 전부 포함하는 걸로 생겨서 아수르에 대한 멸망의 예언으로 학자들은 이 귀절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메섹과 아, 또 에브라임, 어, 아수르에 대한 심판의 말씀, 그 경고의 말씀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줌으로 말미암아서 이러한 가운데서도 이 유다 백성들이 그리고 특히 에브라임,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낭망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그때 하나님의 택한 백성, 경건한 백성, 남은 자가 있어서 이들이 이제 하나님께 돌아올 것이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계속도록 전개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나라, 하나님 앞에서 대적하는 모든 악한 나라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셔서 자기 백성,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언약을 통해서 말씀하신 바를 결국 이룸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오늘 말씀에 남은 자의 사상으로 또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일 절에서 삼 절인 다메섹에 대한 심판 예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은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무더기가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 아로엘의 성읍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성경에 보면은 아로엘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지역이 세 곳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유다에 있는 성읍에 아로엘이 있고, 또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 루반, 루벤 지파가 차지했고 요단강 동쪽에 있었으며 이스라엘 남쪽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는 아르논 골짜기입니다. 그리고 그 북쪽에 옛 암몬 족속이 차지한 랍바 앞에 아로엘이 있습니다. 여기는 갓지파가 차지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르, 아로엘이라는 그 문자적인 의미를 따져보면은 버림을 당하다 또는 벗은, 이렇게 또 불쌍한 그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그 어, 히브리어 단어의 자음이 아주 비슷합니다. 그리고 그 어, 어원들, 그런 단어들이 나온 어원이 아라르라는 단어인데 그 아라르라는 단어가 벌거벗다, 도울 자 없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로엘이라는 단어의 그 의미적인 것을 보면은 벗고 가난하고 버림받고 결핍하고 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와 어원을 같이 함으로써 그 이름자대로 버림받은, 버림받은 성읍 아로엘, 이런, 이런 의미를 문자적으로도 먼저 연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 아로엘이라는 지역이 결국에는 이 다메섹 지역의 경계 부분에 있다는 사실과 또 앞에서 말하는 아람의 수도가 다메섹이라고 하는 이런 것을 보면은 이 다메섹과 아로엘의 이 지명은 아람을 대표적으로 일컫고 있는 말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메섹의 옛날에 그 번성했던 그 도시가 다 무너지고 이제 어떤 허물어진 그런 지역과 같이 되어버렸고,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당하는 그런 지역이 되어서 이제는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곳으로 돼서 이제 양이나 이런 짐승을 치는 목초지로 바뀌어버린다는 내용을 지금 미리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 말해서 아람이 이제 멸망당할 걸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동맹했던 에브라임 요새, 다메섹 나라, 아람이 남은 자가 모두 멸절하여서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이렇게 삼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자손이 영광같이 된다는 말씀은 그 다음 사 절 이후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한번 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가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것 같겠고 무성한 나무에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은 것 같으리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삼 절 끝에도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해주고 있고, 육 절 끝에도 봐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 말씀이란 그 단어가 히브리어로 네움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조용히 들려오는 음성, 선지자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러한 내용, 선지자의 말, 어떤 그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방의 그 운명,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운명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는 그 말씀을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하면서 선포하고 있는데, 앞에 일 절에서 삼 절 내용 보면은 이 다메섹, 아로엘 성읍들, 곧 아람에 대해서 철저하게 멸망하고 거기에 어떤 회복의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데 뒷부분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영광같이 되리라 했어요. 그 말씀에 대해서 즉 그날에 하면서 계속 설명해 준 내용은 이제는 에브라임, 곧 북이스라엘에 대한 어, 앞으로 닥쳐올 그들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들의 멸망은 완전한 앞에서 나온 그 다메섹 멸망과는 달리 이제 이 에브라임은 남은 자가 있다는 말씀을 지금 비유로 주고 있죠. 추수하는 자가 이제 이삭을 남겨놓듯이, 그리고 감람나무를 흔들 때 꼭대기나 보이지 않는 곳에 그래도 몇 개의 과실이 남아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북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 가운데서 남은 자가 있게 할 것이고, 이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섬기게 하고 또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지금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칠 절 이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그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지금 그날에 곧 닥쳐오는 그 멸망의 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날에 두 부류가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곧 여기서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경건한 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경건한 사람들, 특별히 앞에서 비유한 추수의 그 이삭이 남겨진 것처럼 감람나무를 흔들어서 열매를 딸 때 몇 개의 과실이 남아있처럼 남은 자가 소수의 하나님의 그 택하신 사람들이 남아있을 것인데, 이들이 곧 자기를 지으시니 곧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겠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나오겠다고 말합니다. 곧 이스라엘 거룩하신 이를 뵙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으신 하나님의 대조되는 말로 자기 손으로 지은 제단, 자기 손으로 만든 우상들을 보지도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특별히 그 당시에 아세라상이나 태양상 이방인들이 많이 섬기고 어, 이렇게 이스라엘에서도 혼합주의적인 그러한 종교적인 타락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이것들을 받아들였는데 이런 것들을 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경건한 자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한편으로서 그날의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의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숯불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해진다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 황폐해집니까? 그 이유를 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네가 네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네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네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까지도 이종하는도다. 예, 십 절 전반부를 보시면은 구원의 하나님, 여기에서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자기 백성을 어려움에서 구하시는 하나님이란 뜻을 가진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능력의 반석, 이 능력의 반석이라는 말은 택한 백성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자기 백성을 구하시고 자기 백성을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그 마음에 두지 아니했기 때문에 결국 모든 것이 황폐화된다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들이 이렇게 멸망당하는 이유는 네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까지도 이종한다 했습니다. 여기서 기뻐하는 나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무는 이스라엘이었는데, 앞에서 비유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좋은 포도나무를 심으셨는데 그들이 좋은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들포도 열매를 맺은 그 악행을 행하는 모든 악한 이방인의 풍습을 받아들여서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는 화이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신 나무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대신 자기의 육체의 탐욕과 자기의 육체의 즐거움을 따라서 이방인의 악한 풍습을 모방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기, 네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그리고 이방의 나무가지라는 말씀 역시 그 이방의 풍습을 다 받아들이고, 또 특별히 어떤 학자는 여기에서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할, 신뢰해야 할 그런 자들이 결국에는 그 당시에 아람과 더불어서 동맹을 맺고 아수르를 이제 대적하겠다고 이렇게 행동한 이스라엘과 연합된 다메섹을 가리키고 있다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이 기뻐하는 지혜와 사람의 지혜와 그, 어, 탐욕을 따라서 그리고 자기가 옳은 바를, 옳은 바대로 행하는 그러한 자들이 행하는 모든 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모든 것이 황폐해지고 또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네 씨가 잘 발효가 들어가 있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이 말씀을 그레이라는 학자는 십일 절을 이렇게 풀었습니다. 네가 기뻐하는 이방의 나무가, 나무가지가 재난의 날에 너를 도와주지 못할 것이며 또한 네가 수고하고 힘들여 심은 나무가 너에게 아무런 수확도 안겨주지 못할 것이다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다메섹 곧 이 다메섹으로 대표되는 아람과 에브라임으로 대표되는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고 자기들이 잘 이루어졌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 동맹이 아무런 소득도 주지 못하고 두 나라가 다 멸망당하리라는 것을 예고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부터 십사 절 말씀은 십이 절 시작할 때 슬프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슬프다라는 말씀은 원어로 호이라는 말씀인데 이 호이는 화 있을진저 슬프도다 그런 의미들 포함하고 있고 특별히 이사야서에서 많이 이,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이라는 단어는 하나의 감탄사예요. 그래서 그대로 푼다면 아, 오, 오호라 어떤 그런 의미로 이게 표현되고 있는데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다. 여기서 특별히 앗수르를 지칭하는 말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 앗수르와 그, 그에 이제 따르는 모든 그 통치를 받는 자들 그리고 그 주변의 모든 열방들이 모두 소동함으로 바다 파도가 치는 같이 충돌하면서 큰 물이 몰려온 같이 이렇게 침략해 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들도 다 멸망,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서 어, 아람, 곧 수리아와 에브라임에 대한 경고가 끝나고 이제 열방, 아마도 앗수르에 대해서 지금 예언하는 말씀인데, 여기서는 이스라엘이 죄로 말미암아 파도 같은 열방의 침략을 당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에 의해서 끝내 대적으로부터 건짐을 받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신뢰하라는 지금 이, 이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소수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소망의 말씀으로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읽겠습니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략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계속적으로 이사야서 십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는 열방에 대한 심판 예언과 더불어서 그 열방에 대한 곧 하나님의 대적 세력들, 유다 왕국의 대적 세력들의 멸망은 역으로 유다에게는 큰 구원의 기쁨이요 소망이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면서 이러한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올 것을 이제 촉구해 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한번 적용해 볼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방법들, 세상의 지혜, 또 세상의 어떤 기쁨을 따라서 살아가야 할 존재가 우리 성도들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택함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우리 본분을 항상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어떤 소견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멋대로 살아가는, 그리고 세상의 어떤 지혜와 세상의 흐름에 우리가 그냥 묻혀 살아가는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의 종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어떠한 특별히 환난이나 어떤 굉장히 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힘으로 견디기 힘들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나가야 할 그런 방법을 제시해 주시기도 합니다. 또한 어떤 때는 우리에게 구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러하지 못할 때 징계를 통해서라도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 가운데서 어떤 때는 우리에게 악한 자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징치하시는 그러한 고난을 당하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악한 나라들은 결국 더 악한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계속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의 침략을 받거나 어떤 세상에 정말 우리가 감당하기 없는 그런 것들이 우리를 엄습해 온다 할지라도 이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두려워할 자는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신뢰하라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우리가 이 세상을 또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바로 서야 할 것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고 있는 교훈의 이제 이 땅의 모든 나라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열방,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이제는 그 백성들이 정화되어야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계속적으로 메시아 통치, 그리스도가 오심을 예고해 주는 말씀들이 사이사이에 드러나고 있고, 이러한 평화의 왕국, 완전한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대적의 세력들을 정화시켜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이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더 악해질 것입니다. 또 우리 성도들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힘들어질 것입니다. 어떤 때는 세상의 달콤한 유혹과 또 이 세상의 방식대로 사는 것이 너무나도 쉽고 재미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보다는 그런 것을 더 추구하며 살아가면서 당연시 여기는 그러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교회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에 있어서 우리는 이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참으로 믿음 안에서 바로 서서 우리 하나님을 소망하며 주께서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다메섹과 에브라임, 앗수르의 그 멸망, 그 심판 예언을 통해서 저희들을 교훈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죄값을 말미암아 당연히 저희들은 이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마땅한 자들이었으나 그 중에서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며 그 택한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저희들에게 남은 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 기억하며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 말고 우리를 대적하는 어떤 세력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우리 하나님 구원하신 하나님 능력의 반석이신 우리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 안에서 견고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